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오늘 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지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이 사실이 너무나도 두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감추었던 그 죄들이 모두 다 하나씩 하나씩 까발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선고가 내려질 것이지요. 심판의 기준은 그 행한 대로입니다. 당사자가 이 땅에서 행했던 선악간의 일들이 심판의 근거가 되어서 모든 영혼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죄인된 모든 인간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대를 두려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시험날을 오히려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이 땅에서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고 의로운 고난을 감당한 성도에게는 오히려 그날이 기다려지는 은혜의 날이요 또 기대가 참 기대감이 큰 날이 될 것입니다. 바울과 동역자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극도의 핍박을 받으며 육체의 연약함을 실감했습니다. 그들의 육체는 모든 핍박 가운데서 고스란히 고통을 느낄 수, 느낄 정도로 모든 힘을 소진하였습니다. 낡아 허름해지는 육체의 장막을 속히 벗어버리고 얼른 참 주님께로 가서 신령한 부활의 옷을, 부활의 몸을 덧입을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우리의, 우리가 담대하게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힘겨웠으면 얼른 죽어서 주님께로 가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지요. 그러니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고난의 장애물을 넘으며 믿음으로 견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육체가 무너지는 아픔 속에서도 바울과 동역자들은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더욱 힘썼습니다. 그러니 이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심판 때는 자신들의 헌신과 충성이 인정받는 자리요, 또 상 받는 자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도리어 기다려졌던 것입니다. 바울과 동역자들은 심판의 날에 선악간에 행한 대로 응답하시는 예수님이 오히려 기다려지고 더 기대하며 그날을 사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 만나기를 너무나도 고대하며 기대하는 마음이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리 오라 부르실 때 모든 무거운 짐 내려놓고 즐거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바울에게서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구 절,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 주님은 우리를 때가 되면 부르십니다. 그러니 그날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간구하며 소망해야 되는 것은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자 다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을 주님께서 칭찬하십니다. 이 칭찬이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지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마음을 쓰고 또 물질을 사용하며 애쓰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반드시 심판대 앞에서 칭찬의 제목들이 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길을 걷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고 주님 만나는 그날 두 팔 벌려 우리를 와락 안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고 더욱더 주님을 즐거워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이 그와 같이 은혜 아래서 승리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죽음의 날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맞이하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시고 심판대 앞에서 도리어 우리를 칭찬하고 품에 안아주실 주님을 생각하며 이 땅에서도 주님의 고난을 이기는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주여, 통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잠을 자며 주, 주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주님 만져주시고 치료가 정확하게 이루어짐으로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